이월 이십이일 목요일, 지금 시각은 열 시 삼십팔 분이에요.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도영이는 어 여기는 오십이 년생 아저씨께서 저만큼 치워놨네요. 예, 저 선까지만. 도영이는 여기 싹 긁어냈어요. 잘 모르시겠다고요? 그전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인도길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했죠. 이쪽 주변은 없어요. 내가 다 긁어냈어요. 지금 날씨가 추워서 얼음이 되려고 그러거든요. 여기 지금 여기까지 했어요.